안녕하세요. 코인 전략가 고현정입니다. 자, 오늘은 바로 우리의 시바이누 가지고 왔는데요. 자, 시바이누 앞으로 어디까지 오를지 차트의 방향 어떻게 될지 궁금하실 겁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이 기회니까 조금 집중해서 영상 시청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에서 제가 이 시바이누 차트 방향에 대해서 아주 깔끔하게 설명드릴게요. 현재 가격은 일단은 지금 이제 보시면 2% 상승을 하고 있어요. 차트상에 아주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폭발적인 상승 구간과 안전한 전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의 수익을 꽉꽉 채워드리는 종목까지 오늘 영상에서 이야기해 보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본격적인 시청 전에 아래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자, 시바이누 며칠 전에 한 4일 전에 이렇게 하락이 나왔을 때 제가 여러분들에게 절대로 이거는 지금 상승세가 꺾인 게 아니고 어느 정도 지금 물량을 털어내고 다시 오르기 위한 방향성일 뿐이다, 과정일 뿐이다 라고 말씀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이렇게 여러분들 이때 이후로 어떻게 됐나요? 다시 한번 크게 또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조금씩 조금씩 움직이고 있는 시바이누인데요. 저항선 근처에서 약간의 조정은 있지만 거래량 증가와 함께 상승 캔들이 나오고 있다는 건 단기 모멘텀이 있다라는 신호입니다. 이전 급등 패턴을 보면 지금 소폭 조정 후에 다시금 재상승하는 이런 패턴을 많이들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상승세가 꺾인 게 아니고 조정 구간이라고 여러분들이 보셔야 돼요. 그래서 크게 봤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이때도 조정, 지금 조정되는 건가 꺾이는 건가 이렇게 하셨을 텐데 잠깐의 긍정적인 눌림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렇게 이 세력들이요, 개미털기를 합니다. 개미털기 구간이 나타나는데, 그런데 동시에 이 시바이누 코인의 소각률도 같이 급등을 하더라고요. 이 말인 즉 코인 공급량이 줄어드는 거니까 장기적으로는 가치가 오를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왜 앞으로 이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냐라는 건데요. 이 부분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 시바이누 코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앞으로 엄청난 이 급등이 기다리고 있어요. 왜냐하면 중요한 일정이 있거든요. 일명 빅 이벤트가 다가오고 있는데요. 이 이벤트가 진행되면요, 최소 200%에서 많게는 500%까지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 형성이 됩니다. 이런 구간을 이미 고래들은 알고 매집을 완료해요. 과거 솔레이어 코인 여러분들 기억하시나요? 이 솔레이어 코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솔레이어 코인도 여러분들 지금 이 lockup 일정 해제로 인해서 이 빅 이벤트로 인해서 이렇게 크게 상승을 했었어요. 이때 솔레이어 코인은 400% 정도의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을 이미 고래들은 알고 매집을 완료하는데요. 지금 바닥에서 이 VC들이 이렇게 매집을 하고요. 가격이 폭발적으로 상승해줘요. 최고점에서 이렇게 lockup을 해제하고 개미를 물리게 하는 거죠. 장대 음봉을 형성시킵니다.
결국에는 일정 기반으로만 매매하셨다면 고점에서 물릴 위험이 없이 수익을 안전하게 가져가실 수 있었는데요. 자, 그러면 이렇게 안전하게 매매하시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핵심 전략 딱 세 가지 말씀드립니다. 첫 번째, lockup 일정을 꼭 확인해 주세요. 일정 확인, 일정은 절대로 놓치시면 안 돼요. lockup 일주일 전에 목표 구간에서 꼭 매도하셔야 됩니다. 욕심 부리면 이렇게 손실을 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일주일 전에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잡아드릴 거예요. 그래서 꼭 일정대로만 잘 따라와 주시면 충분히 수익 되실 수 있으니까요. 욕심 부리지 않고 일정대로만 꼭 따라와 주시길 바랍니다. 고래 매집 구간에서 또 분할 매수하시는 것도 하나의 전략이에요. 이제 고래들이 매집 구간을 잘 따라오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같이 움직여준다면 여러분들 고점에서 물리는 걸 피하면서 안정적으로 이렇게 수익을 가져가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 다시 정리하자면 일정, lockup 일정을 확인한다. 이 일정 제가 여러분들 걱정하실 필요 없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자료를 함께 드릴 겁니다. 아래에 010-5942-1582로 문자로 잭팟이라고 한 통 남겨주시면 받아보실 수 있고요. 두 번째로는 lockup 일주일 전에 목표 구간에서 매도하시는 거, 일주일 전 타점 제가 잡아드린다 라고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이제 고래 매집에 대해서 이걸 따라서 분할 매수하시는 거, 이것도 방법입니다. 이렇게 세 가지만 꼭 따라와 주시면 이 400% 수익 안전하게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반대로 여러분들 뉴스만 믿고 따라가시면 고점에서 물려서 장기간 기다려야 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으니까요. 우리 이래선 안 되겠죠. 그래서 잘 따라와 주시길 바라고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 또 하나 제가 이 자료 하나를 좀 소개해 드릴 거예요. 지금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을 위한 이 하나의 제가 구독자 이벤트인데요. 제가 만든 시바이누 코인 투자 전략집입니다. 평단가 구간별로 어떻게 전략을 짜셔야 되는지 함께 제가 이 자료집을 통해서 말씀드리고 있고요. 저점과 목표가, 매수 매도 전략을 함께 공유드리고 있어요. lockup 일정에 대한 상세 정보도 함께 넣어놨습니다. 자료 받는 방법은 너무나 간단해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제 번호 010-5942-1582로 여러분들 문자로 잭팟이라고 한 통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료 보시고 전략 그대로 따라가시면 이번 상승 구간에서 큰 손실 없이 안전하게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어요. 그래서 정리하자면 뉴스에 흔들리지 않는다. lockup 일정 기반으로 대응한다. 그리고 고래 매집 구간에서 분할 매수한다. lockup 일주일 전에는 꼭 익절이 필수다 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요. 그래서 앞선 이 솔레이어 차트를 보고서 우리가 많이 배웠으니까 이 우리의 시바이누 역시도 정신 차리고 똑바로 저희 일정 따라와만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시바이누 같은 경우에 이렇게 굉장히 호재거리가 많은 종목이어서 여러분들 지금 위치에서 들어가시는 거 굉장히 좋은 기회라고 보고 있어요.
오늘 우리 여러분들을 수익 잘리신 분들이 꽤 계실 거고요. 이때야말로 무기력하게 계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일단 일시적으로 수익이 잘렸기 때문에 이걸 충분히 상쇄하고도 남을 만한 종목으로 수익을 내셔야겠죠. 자, 제가 수익 내는 종목만 선정을 해서 감이 좋은 사람이다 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요.
전 사실 이 모든 걸 계산하에 제 수식 지표 하에 매매를 하고 있거든요. 이제 오늘 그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 이어서 세력 이슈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려야 더 잘 이해하실 것 같아서 그렇게 이어서 말씀 좀 드릴게요. 자, 먼저 저희 채널 구독자가 돼야 하시는 이유인데요. 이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제 번호 010-5942-1582로 문자로 잭팟이라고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저 고현정이 타점을 보내드릴 겁니다. 자, 스텔라 루멘 제 세력 지표들이 이렇게 V자 반등을 보여주고 세력 캔들이 치솟고 이렇게 십자가가 뜨자마자 이 다음날 상승이 떠줬는데요. 제가 이 십자가 뜨자마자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었고 이제 모두들 9%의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셨죠. 자, 그리고 이렇게 타이코 지금 보시면요. 계속해서 이렇게 하락을 했던 그런 종목이었어요. 그렇지만 역시나 제 세력선이 이렇게 V자를 이제 만들고 V자 반등을 보여주고 나서 세력 캔들이 함께 치솟아 줬습니다. 이렇게 십자가가 두 개나 뜨면서 상승 예상이 돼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문자를 이제 알림 신호를 드렸었죠. 그래서 단숨에 단기 수익 6%가 나왔던 종목이었습니다. 특히나 이제 물리신 분들이 많이들 탈출하셔서 다행이었죠. 자, 구독자 인증만 해주심으로써 얻어가실 수 있는 혜택입니다. 손해보실 거 없으시니까요. 모두들 받아보시길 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단기 수익은 최소 5%에서 25% 정도 가는 종목으로 단기로 이렇게 수익을 목표로 좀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도 이렇게 매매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어요. 자, 이렇게 문자를 드렸었어요. 8월 4일 오전 6시 12분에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드렸었고요. 스텔라루멘 같은 경우에는 8월 3일 오전 8시 17분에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드렸습니다. 저는 저만의 신호인 이 세력 지표로 매매를 하는데요. 지금 보이시는 이 V자 반등선, 이게 세력선입니다. 세력선이고요. 세력이 어디에서 힘을 실었는지 알 수 있는 세력선이고요. 제가 수식을 걸어둔 이제 선 지표입니다. 그래서 매수와 매도, 이 매수와 매도 세력이 어떤 가격대에서 힘을 실었는지 요걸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기준이 돼요. 그리고 이 십자가는 제가 수식을 걸어둔 이제 십자가입니다. 이 십자가가 발생하면 이제 세력이 슬슬슬 매집을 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슬슬 움직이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십자가와 세력선을 보시면 이제 상당 물량 매집이 돼 있다라는 게 이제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 이 자리가 단순한 결과가 아니라 전략적 매집의 시작이구나라는 것을 신호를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밥 먹고 하는 게요, 이 차트 보는 겁니다. 그래서 세력이 언제 얼마나 들어왔나, 맨날 이 모니터 앞에서 이제 이 코인을 한 호가라도 잘 사고 또 잘 팔려고 하는 사람이라서요. 지금 보시는 이 세력의 십자가도요, 제가 제일 높은 확률로 수익을 안겨줄 수 있는 이 세력 십자가를 찾은 겁니다.
이 십자가를 찾기까지 시행착오가 정말 많았어요. 제가 처음에 500만 원 가지고 시작을 했는데 이걸로 이제는 이제 수익을 내고 또 먹고 사는 이유가요. 사실 여기에서 안주하지 않고 계속 공부를 하면서 매매 기법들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여러분들이 저랑 함께 하시면서 이 코인 하나를 사시더라도 잘 사고 또 하나를 팔더라도 잘 파실 수 있게끔 제가 도움을 드릴 거고, 제가 이 지표의 수식을 걸어둔 이 세력 십자가, 이 세력선을 중심으로 이 시장의 흐름을 해석하고 또 매매 활용하실 수 있게끔 제가 이렇게 함께 공부를 하고 있고요. 전 이렇게 세력선으로 세력의 숨은 의도를 알아내고 또 차트가 터진다라는 걸 알고요. 여러분들이 제 영상 보시는데 투자하신 이 5분이 더 빛을 발할 수 있도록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 한 호가라도 비싸게 파실 수 있게끔 도움을 드려야겠죠. 저는 유튜버답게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영상으로 이렇게 사례와 함께 증명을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렇게 댓글도 달아주시고 이제 감사한데, 이 타점이라는 건요, 한 호가라도 비싸게 팔려면 빠르게 이제 대응을 해야 되는 부분이라서 제가 직접 매매하는 이 매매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제 번호 010-5942-1582로 문자로 잭팟이라고 한 통 남겨주세요. 그러면 저희 채널에서 종목을 사고 팔 때 같이 알림 신호를 드릴게요. 간단하죠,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이 제가 매수하고 매도하는 곳을 이제 궁금해하시면 잘 사서 최고가에 매도하실 수 있게끔 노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는요, 300가지 정도의 이 기법이 머리에 숙지가 돼 있어요. 이게 과장이 아니라 한 가지 한 가지 기법이 정립되면서 변형이 나오다 보니까 이렇게 300가지까지 늘어나게 됐는데요. 이런 제 기법과 매도 타점으로 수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요, 이렇게 여러 가지 매매 기법을 변형을 해서 매수와 매도 타점을 잡고 또 제 기법과 매도 타점으로 여러분들 수익을 보실 수 있겠고요. 제가 이제 수식을 걸어두고 굉장히 많이 테스트를 해봤어요. 제가 99.99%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만큼 지금 확률이 굉장히 많이 올라왔고요. 얼마 전에도 그래서 이 리플 수익을 냈습니다. 그래서 저에게 이제 문자 남기신 분들, 우리 구독자님들은 다 25% 이상의 수익을 내고 나오셨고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뭐 댓글로 감사 인사를 또 해주시는데 제가 잘 체크를 하지는 못해요. 너무 많이 달리기 때문에. 그래서 문자로 남겨주셔야 제가 타점을 잡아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기존 채널에서 우리 구독자님들 만나 뵀다가 이번에 이렇게 새로운 채널에서 인사를 드리게 된 만큼 처음 보시는 분들은 저한테 신뢰가 없으실 수 있습니다. 당연하죠. 근데 이 신뢰는요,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앞으로 쌓아드릴게요. 영상 꾸준히 올리면서 지금 이 종목 관련해서도 타점을 제가 계속해서 잡아드릴 거고요. 이제 매일마다 가장 강하게 갈 만한 종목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릴 겁니다. 네, 이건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영상을 보신 이 5분 그리고 앞으로 문자를 보내실 3초 딱 이렇게만 투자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지금 영상 5분 이미 보셨으니까요. 이제 3초만 투자하시면 되겠네요.
이제 처음 이렇게 코인 투자하시는 분들은 딱 10,000원만 넣어보세요. 그래서 이 10,000원이 나중에 10만 원, 그리고 100만 원, 1000만 원 이렇게 만들어 줄 겁니다. 제가 꾸준하게 소통하면서 신뢰를 쌓아드릴게요. 그래서 제 번호 010-5942-1582로 문자로 잭팟이라고 이제 남겨주세요. 이제 문자 전화 사실은 다 상관없습니다. 연락 주세요. 이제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실행을 반드시 하셔야 돼요. 오늘 3조는요, 여러분, 앞으로 여러분이 가진 이 자산을요, 최소 3배 이상 불려줄 겁니다. 이제 실행력 3초면 딱 되는 겁니다. 이제 그러면 저 고현정이 이 부자까지 만들어드리는 길을 탄탄한 아스팔트 길로 닦아드릴게요. 자, 어느 시간대든 상관없이 연락을 주시고요. 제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이 아래 제 전화번호로 구독이라고 한 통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010-5942-1582로 문자로 잭팟이라고 한 통 남겨주세요. 자, 분석하던 종목 마무리 요점 정리까지 해드릴 테니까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시바이누는 단순한 코인이 아니라 커뮤니티 힘도 굉장히 강한 코인이에요. 트위터, 그리고 레딧, 그리고 디스코드와 같은 이 SNS에서 시바 관련 소식이 퍼지면 단기 매수세가 상당히 많이 몰려요. 실제로 과거에도 이 커뮤니티 이벤트나 밈 이슈로 가격이 급등한 적이 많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 시바는 단순 밈코인을 넘어서 NFT, 메타버스 등 다양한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제 지금 시바이누 관련해서 NFT 이제 실질적인 활용 사례가 많이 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단순한 투기 심리가 아니라 실제 수요에 대한 기반 상승 기대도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정리하자면 이 시바이누는 지금 강력한 커뮤니티와 프로젝트 확장, 기술적인 모멘텀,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던 lockup 해제 일정까지 모두가 지금 조건들이 맞물려 있는 아주 좋은 상황이라는 거예요. 물론 변동성은 있을 수 있지만 단기 급등락에 대해서는 제가 전략 짜드릴 거니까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 투자 시에서는 항상 여러분들 분산과 전략적인 접근이 필요하다는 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혼자 하시는 거 당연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타점과 자료 함께 드린다 라고 앞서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지금 같은 흐름이라면 다시 한번 관심을 가져볼 만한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 손실 중이시거나 이 수익이 잘리신 분들 제 얘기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셔야 됩니다. 지금 세력들한테 다시는 속지 않아야 되는 상황이에요. 이제 주가가 올라갈 때는 뉴스를 띄우면서 상승 초입에서 세력들이 혼자 올리고요. 개미들한테 물량 넘기는 작전을 진행해요. 그래서 본격적으로 세력들이 주가를 올릴 때 그 터트린 호재 기사가 언제 발표가 나는 건지, 또 그 이후 세력의 매수 매도 시나리오가 차트적으로 어떻게 풀려나갈지 예측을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저는 앞서 말씀을 드렸듯이 제 수식을 건 세력선 그리고 십자가로 차트를 풀고요. 이제 거기에 인맥을 총동원해서 받은 개별 종목의 세력 시나리오를 같이 적용하니까요. 이 교차점이 교차하듯이 수익 구간이 딱 떨어지더라고요.
이미 나온 이 코인 뉴스는 여러분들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이미 주가에 다 반영이 됐기 때문에 전혀 효력이 없어요. 지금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실 수 있는 건요, 이미 차트에 다 녹여져서 효력이 없는 그런 기사가 아니라 아직 배포되지 않은, 아직 공개되지 않은 새로운 세력 시나리오, 요거에 여러분들이 집중하셔야 됩니다. 이런 정보에 집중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해당 이슈 발표 나면요, 상한가에 상한가 두 번 이상은 갈 겁니다. 지금도 여러분들 주가가 많이 떨어졌죠. 그래서 지금 목표가에서 여러분들 상한가에 굉장히 잘 부합하는 금액으로 여러분들이 목표하셔야 되는 거고요. 지금 남는 돈이라도 살리겠다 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텐데 제가 절대로 여러분들에게 매수하셔라 권장하는 영상은 아닙니다만, 나중에 뉴스가 딱 발표가 딱 났을 때 그때 후회하고 아, 이것 좀 미리 알았더라면 좋았을 텐데 하시는 분들이 나오실까봐 제가 미리 공개를 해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전 사실요, 여러분들이 정말 피같이 번 돈을 이 특정 세력들이 가져간다는 게 너무 짜증나고 열받기도 하고요. 피해자가 계속 나오는 게 보기가 안 좋습니다. 그래서 제 옛날 생각도 나고 제가 진심으로 도와드리고 싶어서 드리는 정보니까 내용 보시고 괜찮다 싶으시면 영상 꾸준히만 챙겨만 봐주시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그걸로 저는 감사합니다. 처음 보시는 분들은 스스로 정보 받고 검증을 좀 해보시고요. 해당 정보 어렵게 구했는데 제가 제 영상 봐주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전부 다 공개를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유튜브에 그냥 올려버리면 유료로 팔아버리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너무 허무해가지고 제 채널 구독해주시고 제 번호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 한해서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코인을 처음 이제 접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한 번은 꼭 정립을 해두시고 지나가시는 게 또 중요해요. 그래서 제가 지금 보이시는 이 자료집을 함께 여러분들에게 또 보내드릴 겁니다. 그래서 제 기존 이 채널 구독자님들은 저한테 늘 이제 문자를 잘 받아보셔서 잘 아시는데 처음 보시는 분들은 스스로 정보를 좀 받고 검증을 꼭 해보시고요. 신청하는 방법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딱 3초면 끝납니다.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문자로 딱 두 글자 잭팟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문자 남겨놓으시면 해당 정보 제가 실시간으로 보내드릴 거고요. 정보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정말 깜짝 놀랄 준비를 하셔야 될 겁니다. 이 코인의 새로운 세계가 펼쳐지니까요. 그래서 제가 오늘 조금 급하게 정보를 받자마자 영상을 만들어서 조금 두서없이 말했는데요. 연락 주시면 이제 앞서 보신 것처럼 제가 직접 수식을 걸어서 만든 세력선과 십자가, 제 인맥을 총동원한 세력 시나리오, 이제 세력 이슈죠. 요거까지 적용해서 저희 채널에서 또 빵하고 수익이 나와줄 종목을 선정해서 알려드리도록 할 거고요. 오늘 보신 종목 역시도 타점 함께 잡아드릴게요.
그래서 수익은요, 여러분들 결국에는 통장에 돈이 들어와야 진짜 수익이다라는 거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는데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욕심을 부리면 오히려 손해를 봅니다. 앞서 솔레이어 코인 제가 보여드렸잖아요. 그래서 꼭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긍정적인 뉴스가 쏟아져도 너무 믿지 마세요. 세력 입장에서는 자신들의 물량을 팔기 편하도록 좋은 뉴스 막 내보낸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앞서 제가 강조했지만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한 번 더 말씀드리자면 lockup 일정은 투자자라면 꼭 알아야 되는 필수 정보예요. lockup 해제 일주일 전에는 꼭 매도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자, 여러분들 이 차트만 보고 매매하시기보다는 일정에 맞춰서 꼭 매매하시는 것을 이제 그렇게 좀 똑똑하고 전략적으로 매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lockup 일정과 재단 구조 그리고 물량 분포, 앞서 말씀드렸던 이런 여타 자료들 함께 받아보시길 바라고요. 필요하신 분들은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제 번호 010-5941-5815로 잭팟이라고 한 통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세력 흐름과 차트 구조 모두 지금 상승 흐름에 유리한 패턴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거기다가 최근 수급에서도 기관과 고래들의 움직임이 포착되고 있는 상황이어서 지금부터의 이 좋은 기회에서 여러분들 꼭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시는데 도움 받아보시길 바랄게요. 그래서 영상 하단에 제 번호로 잭팟이라고 남겨주시고요. 이제 무료로 제가 자료 보내드릴게요. 완전히 무료로 제공되니까 부담 없이 받아보시고요. 수익에 꼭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제 번호로 잭팟이라고 한 통 남겨주세요. 전 다음 영상에서 더 강력한 분석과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